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을 맞이해서요, 집사람의 친구가 집으로 놀러왔습니다. 저희 집에 모처럼 온 친구들이고요. 이 친구들은 고등학교 동창생들입니다. 약 15년 정도 전이죠. 태국의 일산 우돈타니에 있는 한 고등학교를 졸업한 친구들이고요. 이렇게 주말에 모여서 저희 동네 아름다운 절도 찾고 친구들이 좋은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한 남자는 검은 옷을 입은 여자의 남편입니다. 이산 우돈타니에 가면요, 저렇게 줄무늬를 입은 유니폼을 입은 학생 학교가 있습니다. 우돈타니에 있고요. 저 학생들은 나름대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입니다. 피타얀 우쿤이라는 고등학교인데요. 학교 시험 성적도 굉장히 좋아야 되고요. 전형을 통해서 공부를 잘하고 조금 집안도 좀 잘 살아야 되고요. 그런 출신들입니다. 자, 이 학교를 졸업한 3명의 여자가 오늘 저희 동네에 왔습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왓찰롬 프라끼앗, 논타부리에 있는 왓찰롬 프라끼앗 사찰입니다. 이렇게 휴일날 조용하고 한적하고 아름다운 이곳에요. 이 세 여자와 또 남편 2명이죠. 저까지요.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사진도 찍고 이렇게 추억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사찰은 안쪽 내부는 이렇게 스님들이 공부도 하고 기거하면서 수련을 하는 그런 절입니다. 안에는 저렇게 공작새도 키우고 있고요. 그래서 전에는 제가 이 절을 공작새 사원이라고 불렀던 적도 있습니다. 자, 사진 찍기 노래 여념이 없네요. 열중하고 있죠. 모처럼 만나가지고 즐거운 시간 동안에 저렇게 사진들을 열심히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 사람들이 4명입니다. 4명이 베스트 프렌드고요. 1, 2, 3, 4, 4명이 와야 되는데 3번의 아가씨가 아직 아가씨죠. 카나다로 유학을 가서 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그곳에서 좋은 일로 오래오래 살 것 같습니다. 자, 3명의 여자들이 저렇게 사진 찍기를 하는데요. 뒷모습도 찍고 앞모습도 찍고, 그 중에 저희 집사람하고 한 친구가 둘이서 이렇게 놀고요. 또 이쪽 커플 부부죠. 이 사람은 따로 놉니다. <laughs> 즉 한 사람이 싱글인 거죠. 두 여자는 결혼을 한 기혼 아줌마들이고요. 한 여자는 아직 아가씨입니다.
배경이 멋있죠? 나무들이 버들나무처럼 저렇게 가지들도 늘어지고 사진 찍기 참 좋은 포인트입니다. 날도 좋고요. 이렇게 눈부시게 하늘도 파랗고 강물도 예쁘고 호수도 예쁘고요. 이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늘 와서요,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찍은 사진도 열심히 보고 있네요. 자, 조용하고 한적하고요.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호숫가에 세 여자 동창생들이 만나 무슨 얘기를 할까요? 여태까지 살아온 이야기, 또 살아가는 이야기, 가정 이야기 이런 것들을 할까요? 옛날을 생각하겠죠? 저렇게 걸어가면서요, 사진을 찍어달라고 연출을 해보면서 추억에 남길 사진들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태국 사람들 사진 찍기 좋아하죠? 분명히 페이스북이나 라인, 본인들 계정에 많이 올릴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저 가운데 있는 저 아가씨입니다. 나이는 30 중반이 조금 못했습니다. <laughs> 다들 아줌마도 될 나이들이고요. 그런데 이제 한 사람, 저 친구 싱글인 저 사람을 열심히 찍어줍니다. 아마 두 친구가 이 싱글인 친구를, 남자친구를 만들어주고 싶은가 봅니다. 저는 이렇게 한적한 곳에 와가지고요, 모처럼 누워봤습니다. 하늘도 쳐다보고 나무들도 보고요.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이렇게 오랜만에 누워서 이렇게 하늘을 보니까 참 좋네요. 그동안 바쁘게 살아왔던 것인지 이렇게 태국의 푸른 하늘, 저런 흰 구름들, 강물은 흘러가고요. 참 좋은 시간입니다. 새소리는 들리고요. 시원한 바람에 누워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요. 당신들은 사진 찍고 열심히 노세요. 나는 이렇게 혼자 휴식을 취해 보겠습니다 하고 열심히 누워 있습니다. 아주 한가로운 태국의 휴일입니다. 자, 강물을 지나서요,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야겠죠. 사람들이 안 오네요. <laughs> 한참 재밌나 봅니다. 저 혼자 이렇게 강물도 쳐다보고요. 혼자 걷고 다시 가봤습니다. 자, 이 여성은 항상 1등을 놓치지 않았던 친구입니다. 항상 1등을 해왔던 친구고요. 공부를 너무 잘해가지고 태국 굴지의 우수 대학을 졸업을 하고요. Medical, pharmacy 쪽, 이쪽 태국의 제약회사에 취직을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에 취직을 해서 고연봉을 받고 회사를 다니다가 얼마 전에 연구소, 건강, 헬스 이런 연구소를 만들어 가지고요. 본인이 직접 컨설팅도 해주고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하고요.
이 싱글인 친구는 지금까지도 오로지 할 줄 아는 건 공부입니다. 쭐라롱권 대학교 생물학부 박사 학위를요, 아마 한 달 이 전쯤에 취득을 했습니다. 졸업을 완전히 했고요. 미국 오하이오 대학교를 연수를 다녀와서 정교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 세 번째 앉은 친구가 카나다로 유학을 간 친구인데요. 거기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왜 안 오냐 했더니요, 카나다 남자친구를 만나서 아마 오래오래 눌러 앉아 그쪽에서 결혼 생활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나다가 태국보다 더 살기 좋은가 봅니다. <laughs> 친구도 놔두고요. 원래는 이렇게 사총사였는데 세 명이 모여있죠. 자, 즐겁습니다. 세월은 가고 고등학교 때 추억은 남았어도요, 이렇게 지금도 옛날로 돌아가고 싶고요. 저렇게 잔디밭에 누워 하늘을 보면서 친구들하고 수다 떨고 장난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마찬가지죠. 같이 이렇게요. 참 예쁘죠? 사진 인물들이 예쁜 게 아니라 자연이 참 예쁩니다. 잔디밭도 예쁘고 나무도 예쁘고요. 하늘도 예쁘고 구름도 예쁘고 태국의 자연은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한국 못지않게 지금 가을 하늘, 태국도 가을입니다. 한국처럼 뭐 단풍이 지는 가을은 없지만요. 이렇게 잔디밭이 푸르고 하늘은 높은 가을날 이렇게 친구들 3명이 모여서요. 단짝 친구들, 베스트 프렌드가 모여가지고 오늘 하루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각자 사는 어떤 방법은 다르고요. 살아온 인생도 다르겠지만요. 옛날의 추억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다정하게 저렇게 세 명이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 사진 속에서 찾기가 찾아보는데요. 이 친구들 그 제약회사를 다니던 친구가 항상 1등을 했고요. 쭐라롱권 대학교 나온 친구가 2등을 했답니다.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고요. 우리 와이프는 3등이 아니라 한 13등쯤 한 것 같습니다. <laughs> 공부는 잘 못해서 한국에 있는 남자 저를 만나가지고요. 저렇게 살고 있습니다. 다 같이 변하지 않는 우정으로요. 오래오래 세 사람들 행복한 우정으로 오랫동안 그렇게 좋은 친구로 남아주기를 바랍니다. 저도 제 친구들이 있는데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친구를 버린 건지 친구들이 저를 떠나간 건지 모르겠네요. 친구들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